뭐 포핸드 드라이브로 예를 들어서 결정구를 날릴 때 이제 코스를 이제 이쪽 코스가 있고 이제 이쪽 코스가 있는데 미들 쪽 코스를 어, 공략을 좀 많이 해줘야 돼요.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미들 쪽으로 걸어주는 건 공이 이렇게 바깥으로 빠지다 보니까 상대방이 이제 화 블로킹이 들어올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슈트로 걸어버리면 이제 몸쪽으로 와, 오, 오니까 이게 받기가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포핸드 중에서도 난이도가 좀 있는 드라이브이긴 하지만 슈트 드라이브를 해볼게요. 이제 보통은 백사이드에서 이제 많이 하긴 하지만 이거를 미들이나 화 쪽에서도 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일반적인 드라이브를 걸 때는 지금 공을 조금 더 이제 당겨 왔다면 슈트 드라이브는 조금 더 나가면서 맞춰줘야 된단 말이에요. 타점 자체를. 근데 라켓이 먼저 나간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쪽 화 쪽으로 왔을 때 이제 여기서 잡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나가면서 맞춰준다는 느낌으로, 어, 팔을 이제 조금 이렇게 피면서 이렇게 열어야 되겠죠? 당연히 손목을 열어서 이렇게 열어서 어, 맞춰주는 거죠. 이렇게 열어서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가 살짝 움직여서 이렇게 미들 쪽으로 이렇게 걸어주는 느낌이면 상대방이 블로킹하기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근데 이렇게 걸어버리면 화 블로킹이 되는데, 내가 이걸 이렇게 슈트로 이렇게 걸어버리면 꽂히는 데다가 몸쪽으로 오니까 받기가 좀 어렵단 말이야. 두 가지인데 이제 떨어질, 떨어지는 거를 이렇게 거는 게 있고, 떨어지는 걸 그때는 자세가 굉장히 낮아져야 되고, 이런 거는 이렇게 앞으로 들어가는 모양이니까 살짝 몸이 약간 공을 이렇게 덮고 있는 모양이 들어가 주는 게 좋아. 미들 보고 걸어. 자, 하나, 쭉. 그렇지. 그게 미들 보고 걸어. 음. 다시 하나, 둘. 그렇지. 어. 하나, 둘. 그래. 이렇게 들어가야지. 그냥 이렇게 툭. 이렇게. 그지? 툭. 그냥 이렇게 중심만 왼쪽으로 누르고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이게 왜 필요하냐면, 예를 들면 감아서 걸어봐, 일로. 자, 똑같이, 똑같은 상황인데 감아서 걸면 이렇게 못 따라가. 그리고 감아서 걸면 공이 이렇게 도니까 상대가 받았을 때 블로킹이 일로 빠질 확률이 높다고. 근데 슈트로 치면 공이 이렇게 돌니까 상대방이 받았을 때 거의 일로 오게 돼 있지. 어, 내가 일부러 이렇게 슈트로 잡아버리면 그 다음에 공이 일로 오니까 그 다음 공도 이어져 갈 수 있다는 거야. 중심이 일로 빠졌으니까 다음 공을 이쪽으로 오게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 예를 들어서 게임을 하는데 공을 딱 잡았는데 내가 이렇게 왼쪽으로 빠지는 상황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왼쪽으로 빠질 때 내가 이렇게 감아버리면 상대가 이렇게 했을 때 절로 빠질 확률이 높단 말이야. 감아. 일로 가는 게 쉬운 드라이브야. 슈트로 걸면 코스도 깊게 빠지는 뿐더러 받았을 때 또 일로 갈 확률이 높다는 거지.
그러면 게임을 할 때 상대방 이렇게 움직여 놓으면 여기가 비니까 슈트 한 번, 감드 한 번 이렇게 들어가면 네가 예측이 되니까 안 떨어지는 거야. 그냥 무턱대고 감아서 당겨만 놓고 상대가 어디로 칠지, 어, 너가 지금 제일 많이 하는 게 그거잖아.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렇게 감아서 당겨 놓고 어디로 칠지 보고선 그냥 하면 따라가고 여기 하면 이렇게 치고 하잖아. 사이드를 주는 이유는 그런 거야. 공의 회전력에 의해서 상대가 좀 받기 어렵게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사이드를 줬을 때 다, 다음 볼에 대한 예측이 미리 되기 때문에. 다시 자 놓고 슈트, 그 다음에 감드. 그렇지. 그러면 잘 봐봐. 한 번은 이렇게 치고 두 번째 감드 할 때 나오면서 걸잖아. 그치? 그럼 상대방이 이렇게 받았을 때 또 다시 내가 지키는 곳으로 올 확률이 높다는 거지. 그리고 결정구를 날릴 때 슈트를 많이 치기도 하지만 이렇게 다음 공을 만드는 과정에서도 슈트가 굉장히 필요해요. 누르고 그 다음에 스윙 맞춘다 생각해요. 누르고 마중 나가. 그 다음에 감아. 그렇지. 어? 예를 들어서 슈트가 이제 많이 나오는 상황들은 이제 보통 이제 공이 커트를 넣었을 때 이제 좀 약간 짧게 왔을 때 이제 들어가면서 이렇게, 어, 이렇게 슈트를 많이 치긴 하지. 앞에서, 이렇게 앞에서 봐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어, 높으면, 내가 자세가 높으면 슈트를 하기가 좀 어려워. 왜냐하면 누르는 스윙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슈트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누르는 스윙이 들어가야 된다고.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누르는 스윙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세가 높으면 슈트 드라이브가 하기가 어렵지. 그러니까 이제 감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슈트, 이런 상황이 되든지, 슈트 다음에 슈트, 그 다음에 자 슈트, 그 다음에 감드. 그리고 코스가 훨씬 깊어지지.